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수학이 너무 힘들어서 재이쌤께 말씀드렸더니 일프로 연산을 추천해 주셨어요. 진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프로 연산하고 진짜 수학 짱 됐어요. 이제 진짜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우.
이렇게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오늘의 학습을 누르면 돼요.
오, 진짜 귀엽다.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르면 저는 오 학년 일 학기 거를 해봤어요.
오, 진짜? 너 사 학년 아니야?
맞아요.
오.
이렇게 학습 시작을 누르면
선행학습도 할 수 있고 좋다.
이렇게 수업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누르고 이제 맞는 걸로 이렇게 누르면 이제 계산을 하면 돼요.
네. 오.
이렇게 귀엽게 캐릭터들이 나와서 더 지루하지 않고 더 재밌어요.
오.
그전에 제가 핸드폰으로 어떤 그 수업하는 어플을 깔아봤는데 그것은 생명이 있는데 그거 그 생명을 다 쓰면 수업이 종료돼서 완전 약간 조금 승질났는데 이거는 그런 것도 없이 한, 틀려도 하나하나 다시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생명이 뭐예요?
약간 여기 위에 문제를 하나 틀리면 하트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 깎여요. 그게 영이 되면 이제 수업이 종료돼서 그다음 네.
아. 아, 수업을 못 하는 거예요? 틀리면? 문제를 못 맞추면 수업을 못 하는 거야?
네.
와. 근데 이거는 어땠어요?
이거는 틀, 이렇게 답을 이렇게 잘못해도 다시 한번 이렇게 기회를 줘서 수업을 틀리지 않고 하기 좋아요.
응, 응. 아. 오, 오, 진짜. 훨씬 낫네.
일프로 영상 학부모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바쁜 날에는 수업량을 줄여가면서 시간을 잘 활용하면서 수업할 수 있어요.
오, 그러니까 학부모 어플에서 오늘의 학습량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말이지?
네.
오, 너무 좋다.
부모님이 일프로 연산 어플로 응원 메시지와 미션 보상을 줄 수 있어 더욱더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시면 일프로 연산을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원래 초등학생한테는 수학이 제일 중요한데 원래 수학 학습지를 이렇게 풀면 너무 지루하니까 저처럼 이렇게 일프로 연산으로 귀엽게 게임처럼 재미있게 공부해보세요.
와, 성공했다.
오, 진짜 많이 맞췄네. 오,
이러면 이렇게 보상 획득을 할 수 있다.
우와.
성공!
오.
재이월드 여진이가 추천하는 일프로연산 재밌게 많이 이용해주세요.